오늘은 부정사와 동명사의 쓰임의 차이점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노트에 정리하면서 잘 집중해 보자. 먼저 부정사라는 녀석은 우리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세 가지로 쓰일 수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동명사와 차이점을 비교하는 거니까 명사적 용법을 보는 거겠다. 그러니까 둘 다 동사 출신의 명사라는 거지. 그랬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느냐. 먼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자. 명사라는 녀석은 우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 녀석이 바로 명사야. 아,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즉 지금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이렇게 쓰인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예를 들자면 내가 잠자, 잠자다라는 sleep이라는 단어를 to 부정사나 동명사로 고치면 이렇게 되겠지. To sleep 또는 sleeping 이렇게 되겠지. 그랬을 때 이 to sleep이나 sleeping이 잠자기 또는 잠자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될 때 이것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동명사가 된 거야. 이러면은 뭐뭐뭐로 쓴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쓸 수 있는 자격이 생겼다. 이런 거야. 그게 바로 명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자, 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전제로 깔고 갈 게 또 하나가 있어. 기본적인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기본 어감의 차이야. to는 전치사 to에서 왔어. 그러다 보니까 향해 가고 있는 거야. 아직 도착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뭐 할 것이라는 기본적으로 뭐뭐 할 것, 즉 미래의 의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 앞에 있는 사과를 아직 안 먹었는데 이거 먹을 것을 하고 싶다 이런 표현을 할 때 to eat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일회성의 의미를 갖게 되는 거고 뭔가 추상적이거나 관념적 의미를 사실 담고 있어. 구체적으로 아직 먹은 게 아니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회적이다, 이 미래적 의미다 이런 의미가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이해될 거야. I would like to eat the apple. 나 그 사과를 먹고 싶어. 이렇게 지금 쓴 거야. Like 다음에 이렇게 특히 would like가 그런데 to를 이렇게 썼다 그러면은 할 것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지. ing는 우리 분사도 ing 진행의 뉘앙스잖아. 진행의 뉘앙스, 그러니까 지금 하는 것 또는 했던 것 이런 뉘앙스를 가져.
즉, 이 ing base는 현재나 과거 베이스라는 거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일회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옛날부터 습관적으로 해왔던 것, 이런 습관적인 이런 것, 그리고 추상적인 게 아니라 직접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먹었다, 이런 구체성을 띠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문장을 예를 들어서 I like, would like는 ing를 못 써. I like eating 이렇게 ing를 썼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I like eating apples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나는 사과 먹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뉘앙스가 돼버린 거지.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정리하면 to 부정사는 자, 여기에서 우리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ing는 현재 과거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던 거, 지금 하고 있는 것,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 이 정도 한번 정리하고 계속 가보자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이거는 베이스로 깔아둔 거야. 이제 이제 여기서 말했던 이 두 가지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니까 주어부터 하나씩 검토해 갈 거야. 주어 한번 봐봐. To swim in the river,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지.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위험해. 자, eating a balanced diet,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은 네가 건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 주어 자리, 물론 단수, 단수 이렇게 된 거 보이지? 주어 자리로 썼을 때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상관없는 거야. 똑같이. 다만 이 주어 자리에서 중요한 건 가진주어 구문인데 내가 이 첫 번째 문장을 가진주어 구문으로 고치면 it을 주어로 가져가고 it is dangerous. 자, 가진주어 구문 고치는 거 다 일세. 이 정도는 가짜 주어 it을 쓰고 뒤에 to swim in the rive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가짜 주어 it을 쓰고 진짜 주어를 뒤에다가 쓰면 되겠다. 두 번째 문장을 내가 가진주어 구문으로 고쳐볼게. 그러면은 자, it helps you stay healthy 이렇게 쓰고 나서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뒤에다가 eating a balanced diet 이렇게 쓰면은 이게 이상한 거야. 뭐가 이상하냐면은 가진주어 구문을 쓸 때는 여기를 동명사를 자 쓰면 어색해. 쓸 수 있는 경우 있어. 특정한 경우들이 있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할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쓰면 어색해. 가진주어 구문은 항상 이렇게 eat to 이렇게 가져가죠. 그래서 여기도 to eat.
자, 나중에 이 동명사를 쓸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 쓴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져. 이거는 틀렸다라고 일반적으로 보고 있어. 자, 가진주어 구문에서 특별한 가진주어 구문 한 개만 연습하고 넘어가자. 이 문장 봐. I can't imagine what it would be like to live in paradise. 가진주어 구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구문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what it would be like야. What it would be like. Be like what? 무엇과 같은지. 자, 나는 상상할 수 없다. 무엇과 같은지. 무엇과 같은지. 자, 여기 가짜 주어 it이 여기 있네. 진짜 주어가 여기 있네. to 부정사지? 동명사 안 써. 천국에서 사는 것이. 자, 무엇과 같은지란 말은 어떤지 이런 뜻인데 이 표현 자체를 하나 외워둘까? What it would be like. What it would be like. 자, 이렇게 주어 부분 살펴봤고 주어 부분에서는 우리가 정리했던 게 가진주어 구문에서는 동명사 웬만하면 쓰지 마라. 나머지는 똑같아. 자, 그리고 목적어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보어를 먼저 볼 거야. 목적어가 조금 더 어렵거든. 자, 봐. 보어를 보면 보어는 간단해. 주어, 동사, 비동사 다음에 쓰면 여기가 보어야. 나는 마라톤에서 compete는 여기서는 경기에 참여하는 거야. 경쟁하다 이 뜻도 있어. 경기에 참여하는 것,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지. 뭐뭐 하는 것. 나의 목표는 뭐뭐 하는 것이다. 그녀의 일은, 그녀의 직업은 뭐뭐 하는 것. 자, 박물관 주변, 주변을 사람들을 안내하는 것이다. 박물관을, 아, 박물관을 돌아다니로 안내하는 것이다. 마찬가지지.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보어로 취할 수 있네. 보어가 될 때는 항상 앞에 비동사가 있어. 이렇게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쓴다. 보어도 명사야. 명사, 주어, 목적어, 보어. 자, 보어 용법에서 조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 그게 뭐냐면은 또 특별한 구문이 하나가 있지. 자, all you have to do is listen to me. 이 문장 한번 봐봐. 이 문장의 주어는 all이야. 구문이 이렇게 돼 있어. 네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주어, 비동사, is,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내 말을 듣는 것이다. 똑같이 위에처럼 뭐뭐 하는 것으로 쓰였어. 그치? 그런데 동사 원형을 썼네. 여기가 동사 원형을 썼네. 이게 지금 오늘의 주목해야 될 표현 중에 하나. 자, 이 구문은 요 전체를 하나의 틀로 기억해도 all you have to do is. 중요한 거는 자 봐, all로 시작을 해. 그리고 꾸밈을 받는데 do로 끝나는 말이야. 요게 세트야. All you have to do. 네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all you have to do is listen to me. 내 말을 듣는 것이야. 자, 이게 동사 원형이 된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해야 한다는 의미 때문에 you should listen to me, should의 느낌이 생략되어 있다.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다. 이것도 하나의 일리 있는 이야기고, 그리고 또 계속 해보면은 여기를 자, to 부정사를 쓰는 거에 대해 가지고 is to listen to me. 자, 이렇게 to 부정사 이거에 대해 가지고 어떻냐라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어색하다라고 이야기를 해, 원어민들이. 하지만 여기까지는 허용되는 범위야. 주의할 점이 이 자리에 listening to me를 쓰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자, 여기 listening 쓰잖아. 이거 guiding 쓰- 썼지. 이거를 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 이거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은 이 해야 한다라는 말 때문에 그런 것 같아. 해야 한다라는 말이 아무래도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 내가 내 말을 듣는 거는 지금 듣는 게 아니라 들을 거지. 아직 안 했지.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해야 돼. 그래서 to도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해야 한다라는 should 생략으로 보고 얘는 할 것으로 보고 이까지는 괜찮다라고 하는데 ing는 내가 뭐 베이스라고 그랬니? 현재나 과거 베이스라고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어울리지 못해서 안 쓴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게 또 미묘하게 다른 부분. 이 자리에는 쓸 수 없다, ing를. 이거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두고 쓸 수 없어. 그러면은 하나만 더 가자. All you have to do is 말고 all 대신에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표현이 있거든. 자, what you have to do. What을 써도 돼. What you have to do. 또 the only thing 써도 된다. 유일한 것 해서 the only thing you have to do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전체는 이렇게 what으로 시작해서 do로 끝났다. The only thing으로 시작해서 do로 끝났다. 이게 전체의 핵심인 거야. 그지? 오까지 이렇게 정리하고 주어나 보어는 결론은 to 부정사와 동명사가 거의 다르지 않다. 근데 정말 요만큼 뭔가 아, 동명사를 쓸 수 없는 경우들이 경우가 있었다. 뭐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는 완전 그 시스템이 좀 달라. 그래서 목적어 부분 이제부터 더 집중해야겠다. 목적어는 기본적으로 이걸 생각해보자. 영어는 목적어가 두 개야. 어떻게 있냐면 목적어가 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
이게 왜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뉘냐면은 우리, 우리는 전치사가 없으니까 이게 두 번째 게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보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봐. I see you. 내가 너를 보고 있거든. 얘는 이제 동사의 동사의 목적어지. see의 목적어지. 너를. 그런데 내가 똑같이 look at을 쓴다 보면은 I look at you. 내가 너를 보고 있어. 이렇게 내가 쓴다 그러면은 요 you는 look의 목적어가 아니라 at의 목적어가 되지. 냉정하게. 전치사의 목적어인 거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이게 여기에서 의미가 있으니까 잠깐 전제로 깔아두고 이야기를 하자. 먼저 목적어는 이제 이렇게 주어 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은 보어라고 그랬지만 일반 동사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목적어를 취한다고. 그러면은 refuse 거절한다, 뭐뭐 할 것을, 할 것을. 자, 나에게 애완동물 고양이를 사줄 것을 거부했다. 자, 할 것이니까 to 부정사 base로 이렇게 썼네. 뭐뭐 할 것. 그치? refuse는 뒤에 이렇게 to를 쓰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I'm considering, 난 생각하고 있어. 직업을 바꾸는 것을, 하는 것. 현재 base지. 하는 것. 하는, 뭐뭐 하는 것. 이런 의미가 ing를 쓴다고. 됐지? 그런데 주어와 보어와는 다르게 목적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것들이 따로 갈라져 있어. 분류되어 있어. 즉 refuse는 to를 쓰고 consider는 ing 쓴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요 다음 페이지에서 선생님이 정리하도록 할게. 일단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보류. 다른 걸로 해서 여기 ing 안 되고 여기 to가 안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to 부정사에만 쓸 수 있는 표현이 하나가 있어. I couldn't decide when to sell. 이게 뭐야? 언제? 자, 언제 팔지? 의문사 to 부정사라는 건데 의문사 to 부정사 뭐뭐 할지라고 해석되는 이 부분은 이 자리에 동명사를 쓰지 않아. 의문사 to 부정사 이렇게만 쓴다. 요게 to 부정사만 가지는 독특한 용법이고, 자, 목적어의 분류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동명사 쓰는 독특한 용법은, 자, 전치사 다음에 잡아 동사의 목적어 부분은 이렇게 갈라져 있어. to를 쓰는 것과 ing를 쓰는 것이 나뉘어져 있는데 전치사의 목적어 다음에는 무조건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를 쓴다. 동명사를 쓴다. 명사가 동명사만을 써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요 빨간색으로 칠한 이 두 부분이 to 부정사와 동명사에서 각각 독특한 용법인 거지. 불가능한 것을 요청함으로써 너는 가장 최고의 것을 얻어낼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 요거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아까 가진 주어 구문도 했으니까 가진 목적어 구문 언급 안 할 수가 없지. 가진 목적어 구문도 조금 중요하니까 간단히 정리하면 자, 여기에 핵심이잖아. Consider it wrong. 이렇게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해. 이 그것이 뜻하는 바는 뭐야? to 부정사 이하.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이렇게 가진 목적어 구문을 쓰는 거는 반드시 몇 형식 문형? 오형식 문형이어야 한다. 아니, 오형식 문형이고 기본적인 틀만 정리해봐. 우리 생각하다 네 개. Think, find, consider, believe. 자, consider, believe. 그 다음에 만들다, make. 이렇게 해서 어떻게 그것을 내가 여기다 possible 같은 거 집어넣어 볼게. 그것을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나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가짜 목적어에 대한 진짜 목적어는 대다수가 to 부정사와 that절 같은 거 많이 나오거든. 이런 거 공부할 때 기본 틀은 여기가 기본 틀이야, 항상. 여기가 기본 틀이야. 그렇지? 기본 틀을 잘 봐. 이렇게 주어, 동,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오형식 문형인 거야. 오형식 문형의 기본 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진 목적어 구문이다. 자, 여기에서 내가 이 to 부정사와 that절을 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여기에 동명사를 쓰면 안 되느냐 이런 의문이 있다고. 가능해. 가능한데 여기에다가 cheating이라는 단어를 쓰면 이게 우리 가진주어 구문하고는 조금 다른 게 가진주어 구문에 내가 쓰지 말라 X를 쳤지. 얘는 삼각형 정도를 할게. 그러니까 써도 되긴 하는데 잘 안 써, 사람들이. 사람들이 가진 주어 구문도 그렇고 가진 목적어 구문도 그렇고 to 부정사를 선호해. to 부정사 기반을 선호해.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도 항상 to 부정사로 공부하도록 해. 알겠지? 어, 문법책 같은 데는 둘 다 나오겠지만 독해를 보다 보면 대부분이 가진 목적어 구문을 to 부정사로 이렇게 진 목적어를 쓰는 거를 보게 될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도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to 부정사로 연습을 해 주도록 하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부분, 하이라이트지? 오늘 이야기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야. 부정사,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의 구별이야. 오늘 핵심은 부정사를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선생님이 동명사를 보고 싶어서 이 부분은 비워뒀어. 자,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봐봐. 뭐뭐 할 것 이렇게 해석되는 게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란 말이야. 뭐뭐 할 것, 이게 중요하다 그랬지. 그래서 할 것을 원하다 want to, wish to, would like to, expect to, hope to, need to. 선생님 봐봐. 외울 때 항상 to를 붙여서 이렇게 읽어주지. 이게 암기하는 방법이야. 시도하고 노력하는 것도 할 것을 시도하고 노력하겠지. Try to, strive to. strive to는 추구, 노력하는 거야.
Seek to는 추구하는 거야. Seek to. 그 다음에 struggle to는 우리 분투하다라고 그랬는데 노력하는 거야. Manage to는 용케 뭐뭐 하다 이런 뜻이야. 자, 이런 게 할 것에 대한 이야기 간단하게만 살펴봤는데 대다수의 동사들이 to를 목적어로 많이 취해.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외워주는 거야. 그래서 이 전체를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지. 이해됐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첫 번째. 자, enjoy, mind. 자, 요거 모르면 간첩이야. Enjoy나 mind 다음에는 ing 쓰자. 즐기다, 꺼리다. 두 번째, 끝내다 계열. 멈추고 끝내는 거 stop, finish, stop, finish, quit, Q야 Q, quit, 그다음에 give up. 이런 거 ing를 목적으로 취한다. 끝내는 계열. 여기까지만 알면 안 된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사실 또 세 번째야. 세 번째, 어, 피하다 avoid, 연습하다 practice, 상상하다 imagine. 잘 봐. 이런 거 외워놔야 돼. 세 번째 게 은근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니네들이 잘 모르는 부분 avoid, practice, imagine. 그리고 delay, 자, 지연하다 delay, postpone, put off. 자, 이런 단어인데 put off 여기까지가 연기하거나 지연하는 건데 연기하다, 지연하다 이런 단어들 ing 목적으로 취한다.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뭐 있지? Consider, 생각하다. 아까 우리 consider 다음에 ing 쓰는 거 예문에도 있었어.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 꼭 기억해 두도록 하자. 이거 말고도 약간 더 있긴 한데 선생님 볼 때는 이 정도까지 하면은 고등학교 과정 내신 대비하고 할 때는 문제가 전혀 안 되는 것 같아. 이 정도가 거의 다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하지. 둘 다 가능한데 뜻이 기본적으로 같아지는 거. 내가 요거는 이렇게 기억하면 돼. Love, love. 자, 사랑하는 거. Love, like, hate. 자, 이거 전부 다 love, like, hate. 네 글자로 되어 있지. Love, like, hate. Dislike는 아니야. 조심할게. Dislike는 네 글자 아니네. Dislike는 아니야. Dislike는 사실 정확하게는 ing를 목적으로 취해. 이거 위쪽인데 위쪽에서 선생님이 언급 안 했지. 이게 네 글자로 이루어진 love, like, hate야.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을 시작하고 계속한다. 이렇게 보자. Love, like, hate. Start, begin, continue.
Start, begin, continue. 이렇게까지가 이렇게 여섯 개 기억해 주면 되겠다. to 부정사 ing 둘 다 목적으로 취하고 뜻이 같아지는 단어야. 봐, 연애를 시작하고 계속하고 끝내는 건 ing네. 끝내는 건 ing네. 연애를 시작하고 계속하고 됐지? 하나 보너스로 챙겨갈 거는 자, 이렇게 네 글자로 된 거라 했는데 우리 더 좋아하다는 prefer 있지. Prefer도 사실 더 좋아하다 like more 또는 like better 이 뜻인데 둘 다 되긴 하는데 어, 뒤에 쓰임새가 좀 달라. 쓰이는 방식이 달라서 다음에 이야기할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일단은 우리는 여섯 개를 기억해 둘까? Love, like, hate, start, begin, continue. 자, 마지막 정말 중요한 부분. 둘 다 가능하지만 뜻이 달라지는 동사들에 대한 정리. 자, 먼저 forget, remember. 이게 이제 제일 처음에 내가 오늘 수업에서 먼저 이야기했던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기본 의미 basic 차이야. Forget to를 쓰게 되면은 뭐뭐 할 것을 잊어먹고 기억하는 것. 이거 미래적 의미고 미래의 의무에 대한 거야. 나 해야 되는 게 있었는데 아직 안 했지. ing를 쓰게 되면은 뭐뭐 했던 일을 기억하고 까먹고 하는 거야. 얘는 기본적으로 과거 베이스고 경험에 대한 이야기지. 워낙 유명해서 유명한데 유명한데 이걸 많이들 까먹더라고. To가 기본 to가 가- 가지고 있는 기본 의미를 자꾸 생각하려고 해봐. 자, regret은 to를 쓰게 되면 항상 이렇게 regret to tell you something 이렇게 쓸 거야. 너에게 뭔가를 말할 것이 말하는 것이 지금 내가 아직 말 안 했어. 이제 말을 할 거야. 말하는 것이 유감이야. Tell you 다음에 여기 이제 that절로 이렇게 말을 할 거야. 이게 유감이야. Regret 다음에 ing를 쓰게 되면은 뭐뭐 했던 것을 과거의 일이지? 했던 것을 후회하는 거야. 자, stop 다음에 stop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것보다 하면 stop은 봐, to를 쓸 때는 ing 목적을 생략하고 to를 쓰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하여 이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하여 ing를 멈추다지. 자, 이 표현에서 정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stop to think거든. Stop to think. Stop to think. 사람이 stop thinking 하면은 죽은 거랑 다름이 없는 거고 stop to think는 종종 할 수 있는 거지. 봐봐. 왜냐면은 생각을 좀 하려고 여기에 생략된 말이 stop walking to think 이렇게 되는 거야. 길을 가다가 잠깐 멈춰서서 생각하다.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멈춰서서 생각하다 이런 뜻이 돼요. 생각하기 위해 잠깐 길을 멈춰서다. 자, 이 표현은 꽤 중요하니까 잘 정리해 두고 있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목적어가 stop ing지. 뭐뭐를 멈추다지. 뭐를, 뭐뭐를 멈추다. Try는 try to를 쓰게 되면은 자, 뭐뭐 할 것을, 아직 미래적 의미야. 할 것을 시도하고 노력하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거야. 그치? 근데 ing를 쓰게 되면은 한 거지, 한 거. 시험 삼아 시험 삼아 재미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한번 해보다야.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고. 자, want나 need는 to를 목적으로 취하잖아. 이럴 때는 사실 사람이 주어가 돼. 그런데 ing를 목적으로 취할 때가 있는데 이때는 사물이 목적어가 될 거야. 이게 이제 구별이 좀 되는데 ing를 쓰면 얘가 수동의 의미야. 수동의 의미. 자, 여기까지만 우리 정, 정리해두고 우리 연습 문제 풀고 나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맞춰보자. 연습 문제. 자, 보자. 이 부분은 연습 문제를 풀면서 반드시 네 거로 만들어 나가야 돼. 첫 번째, Do you remember? 너 그녀를 파티에서 봤던 것을 기억하니? 라고 했으니까 봤던 거니까 seeing her at the party 이렇게 되겠지? 자, 네 이름을 서명할 것을 잊지 마. 꼭 미리 풀면서 들어야 된다. 할 것을 잊지 마. Don't forget to sign. 자, 시험에서 떨어진 것을 너에게 자, inform은 알리다야. 말해주는 거지. 이거 뭐라 그랬니? 여기 틀이라고 했잖아. I regret to inform you. I regret to tell you. I regret to tell you something. I regret to inform you something. 자, 여기 틀이야. 그 다음에 콘서트를 놓쳤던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어. 아, 내가 왜 안 갔을까? Missing. 자, 그녀는 말하는 것에, 자기가 말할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위해 멈추지 않는다. 그게 뭐야? 말을 개- 이건 아마 talking 같은 게 생략돼 있나 봐. Stop talking, doesn't stop talking to think about. Talking 같은 게 생략돼 있다. Stop talking. 그러니까 뭔가 좀 생각 좀 하고 말해야 되는데 계속 말만 따다다다닥 해댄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stop to think라는 기본 표현, stop to think. 그다음에 밑에 거 please stop. 좀 우는 거 그만하고 뭐가 잘못된지 나한테 말을 좀 해봐. Stop crying. 이 두 개는 차이점을 말하는 거는 she tried to 하려고, 자, 시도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거지.
기본적으로 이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 try to는 성공을 못했을 가능성이 높아. 물론 성공했을 수도 있어. 근데 to를 썼을 때는 기본 베이스가 성공에 다르, 다다르지 못한 뉘앙스. 그래서 계속해서 성공으로 향해 가는 to의 뉘앙스. 이해되니? 그 다음에 try ing는 한번 연필로 한번 글을 써봤지. 한번 써보다 이런 말이네. 그 다음에 마지막 아, 이렇게 사물 주어가 되어서 want나 need를 쓰면은 신발이 신발이 mending, mend는 fix, 수선이야. 수선 될 필요가 있지. 수선을 필요로 해. 즉 무슨 말이냐? To be to 부정사를 쓰면 mended 이런 의미, 수동의 의미가 된다라는 거야. 수동의 의미가 된다. 이해되니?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 to 부정사 동명사에 대해서 살펴봤다. 주어, 보어, 목적어 순서로 봤고 주어나 보어는 거의 동일해. 일부 틀린 거 있었어. 목적어는 사실 딱 나뉘어져서 쓰고 있어. 그치? 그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노트 정리한 거 보면서 쭉 한번 개관하고 복습했으면 좋겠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